안녕하세요. 오늘은 Generative Adversarial Net, 줄여서 겐이라고 하는데요. 이 적대적 신경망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저희 의뢰인 중에 한 분께서 이 논문을 주시면서 이해를 좀 도와달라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겐은요, 말씀드린 것처럼 Generative Adversarial Nets 약어입니다. 그래서 어떤 걸 이렇게 적대적 신경망이라고 하는지 살펴보면요. 어떤 데이터 Z가 주어지면 이 generating function을 통해서 나온 값, 이 값을 우리가 가짜 이미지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한 가짜 이미지가 주어지면 어때요? Discriminator 입장에서는 판별을 하겠죠. 어, 얘가 진짜냐 가짜냐. 그래서 이제 진짜일 확률을 예측을 한다면 만약에 가짜잖아요. 그러면 가짜 이미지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가짜로 생성된 이 이미지를 D라는 함수가 받으면 얘가 영에 가까운 값을 줄 거라는 거죠. 그러나 실제 데이터 X가 주어진다면 그럼 어때요? Discriminator 입장에서는 진짜잖아요. 그러면 어, 디엑스는 일에 가까운 값을 줄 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generator 입장에서는 좀 더 진짜 같은 이미지를 만들려고 애를 쓸 거고, discriminator 입장에서는 가짜를 더 잘 구별해 내려고 애를 쓸 테니까 이 둘이 점점 학습을 거듭하면 할수록 이제 결국에는 generator가 진짜에 가까운 이미지를 생성을 해낸다 하는 것이 이제 main idea, 바로 모순계 알고리즘입니다. 자, 그러면 이 겐이 가지는 비용 함수의 모양이 어떤가요? 한번 살펴볼게요. 겐의 비용 함수는 자, 논문에서는 우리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겐의 비용 함수는요, 당연히 generator와 discriminator의 어, 혼합된 형태로 주어지겠죠. 자, 이를테면 x가 데이터 분포를 가질 때 로그 디엑스의 기대값, 그리고 우리 z가 또 그만의 분포를 가지겠죠. 자, 그럴 때 로그 일 마이너스 d gz 이렇게 주어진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러면 어, discriminator 입장에서는 이 maximize를 시키고요. generator 입장에서는 minimize 되도록 그렇게 비용 함수를 결정을 한 겁니다. 얘를 우리가 J라는 함수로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보세요. 이 디엑스가 일이다. 그럼 어때요? 로그 일, 로그 일이면 로그 일이면 영이거든요. 그래서 J가 가질 수 있는 값의 가장 최대값은 영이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영이다. 그러면 로그 제로는 마이너스 무한대예요. 그래서 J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영까지의 값을 가지는 그러한 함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 이 논문에서는 무엇을 증명할 거냐면 이 비용 함수의 극값, 그러니까 어, 한 번 미분했을 때 도함수를 제로로 놓고 그때 어, 우리가 어떤 최적의 값을 찾을 수 있느냐 하는 거고요. 그 극값이 만약 존재한다면 그러면 가질 수 있는 최소값은 혹은 최대값은 얼마인가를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을 제가 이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음, 그런데 우리가 G와 D를 동시에 고려하려니까 너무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G에 대해서 고정을 시킬 거예요. Generating 함수가 고정이 되어 있다 라고 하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고정이니까, 그쵸? 이 부분이 이제 고정이니까 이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가급적이면 논문에 나와 있는 표기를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를 씨지라고 할게요. 그리고 뒤에를 어떻게 쓰느냐, 이렇게 쓰겠습니다. X가 p 데이터 x 로그 dx, z가 z 로그 일 마이너스 dgz 이렇게요. 자, 그런데 어, G를 고정을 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쓸 거예요. dg star, dg star 이렇게 쓸 겁니다. 고정이 돼 있어서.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G를 넣어서 만들어진 이 가짜 가짜 이미지 있죠. 이 가짜 이미지가 가지는 이 그 값을, 변수를 이렇게 x로 변환을 할 거예요. 그러면서 g가 가지는 분포가 x가 가지는 분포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해서 한번 써보면요. 이런 모양을 가져요. x가 p 데이터 x 로그 dg star x 플러스 기대값 그리고 x pgx 로그 일 마이너스 dg star x 요렇게요. 자, 우리 어떤 확률 변수, 연속형 확률 변수의 기대값의 정의식 혹시 아세요? x와 에프엑스를 모든 x에 대해서 적분한 값이 바로 x의 기대값의 정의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그냥 풀어줄 겁니다. 자, 그래서 모든 x에 대해서 자, x, 에프엑스예요. 그래서 분포함수, 데이터의 분포함수 p 데이터 x 오고 그리고 로그 dg star x, 그 다음에 또 모든 x에 대해서 pg x 로그 일 마이너스 dg star x 요렇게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어, 생각해 볼게요. 어, 극값이 존재하는지를 보기 위해서 이 식이 이거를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이 식을 미분을 해서 영으로 놓고 어, dg star x에 대해서 풀 겁니다. 자, 다시 써볼게요. P 데이터 x 로그 dg star x 플러스 pgx 로그 일 마이너스 dg star x. 자, 이 식을 dg star x에 대해서 미분을 하고 영으로 놓고 우리가 dg star x의 어, 극값을 찾는 거예요. 자, 그러면 풀려고 보니까 많이 좀 복잡하죠. 그래서 우리 이 부분을 다 y라고 놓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분포도 이렇게 A, B로 바꿔서 놓을게요. 자, 그러면 이제 미분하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A 곱하기 y분의 일 플러스 B 곱하기 일 마이너스 y분의 그쵸? 마이너스 일이죠. 자, 그것을 영으로 놓습니다. 다시 쓴다면 y 곱하기 일 마이너스 y분의 a 곱하기 일 마이너스 y 플러스 마이너스 by 이렇게 돼요. 마이너스입니다.
자, 근데 우리 분모는 불능이 되면 안 되니까 제로가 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위에 있는 분자가 영이 되어야 됩니다. 다시 쓰면, 다시 쓰면 a 빼기 ay 빼기 by는 영, a 마이너스 y a 플러스 b는 영, y는 a 플러스 b분의 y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최종적으로 다시 쓰면 dg star x는 p 데이터 x 플러스 pg x 분의 p 데이터 x 요렇게. 자, 이때 극값이 존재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극값이 존재한다 했으니까 여기 조금 전에 이 generating 함수를 고정을 시키고 난 뒤에 이 함수 있죠. 비용 함수 다시 한번 써볼게요. 우리 논문에서는 어디에 나와 있느냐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냥 그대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자, 이것을 어, 우리가 이렇게 썼거든요. 자, 이렇게 썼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어땠어요? 자, 보시면 여기 있는 dg star x를 이렇게 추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값을 여기다가 그대로 써줄 겁니다. 어디 자리에다가요? 여기에다가. 여기다 뭘 써준다고요? P 데이터 x 플러스 pgx 분의 p 데이터 x. 여기도 마찬가지. P 데이터 x 플러스 pgx p 데이터 x 씁니다. 그러면 그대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x, pgx, 로그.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앞에 지금 음, 이렇게 돼 있어요. 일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일은 어때요? P 데이터 x 플러스 pgx 분의 P 데이터 x 플러스 pgx 이렇게 되겠죠. 그거 빼기 P 데이터 x니까 요거는 없어지고 결국에 남는 게 뭐죠? P 데이터 x 플러스 pgx 분의 pgx예요. 자, 요렇게 우리가 식을 전개를 했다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음, 여기서부터는 조금 지식이 필요한데, 자, 여기에다가 아, 로그 이를 더해주고, 그쵸? 그리고 이제 로그 이를 두 번 더해줬으니까 그 다음에 어, 로그 사를 빼준 형태가 되면 등호가 여전히 성립합니다. 그래서 요 식을 간단하게 써보면 음, KL divergence P 데이터 X 그리고 이분의 P 데이터 X 그다음 PGX 플러스 KL divergence PGX 이분의 P 데이터 PG 그리고 마이너스 로그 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다시 쓰면 Jensen Shannon divergence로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대칭이면서, 그쵸? 그리고 non-negative인 그런 Jensen Shannon divergence 마이너스 로그 사로 이제 정리를 최종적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함수 자체가 non-negative이고 그리고 P 데이터와 피지가 같을 때 이 값이 영의 값을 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음, 이 비용 함수는 어, 마이너스 로그 사에서 최저값을 가지는, 최소값을 가지는, 즉 global minimum이 마이너스 로그 사가 되는 그러한 함수다. 그래서 잘만 하면 우리가 어, 그 최적의 해를 찾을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이 수식의 증명이 뜻하는 바입니다. 자, 이 얘기는 뭐예요?
자, 실제 데이터가 이러한 분포를 가지고 우리 가짜 데이터가 이러한 분포를 따른다면 discriminator 입장에서는 이런 자료들이 주어지면 어, 높은 확률의 값으로, 그죠? 일에 가까운 값으로 어, 음, 진짜야 하다가 진짜라 판단 내릴 확률이 어, 가짜의 분포 함수에 이제 가까워지면 가까울수록 떨어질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실제 데이터와, 그렇죠? 그리고 가짜 데이터가 같은 분포를 가진다. 그러면 discriminator 입장에서는 헷갈리겠죠. 그래서 어떤 값이 주어지면 이분의 일의 확률로 그냥 랜덤하게 판단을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이게 이제 이분의 일이 된다는 거는 어, D, G star X의 그 추정값 기억나죠? P 데이터 X 플러스 피지엑스 분의 P 데이터 X. 이 둘이 결국 같아지면 이분의 일의 확률이 된다. 이분의 일일 때 최소 극소값 마이너스 로그 사를 가지는 비용 함수를 가진다. 그래서 진짜에 가까운 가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다 하는 것이 바로 어, 논문에서 증명한 바입니다. 자, 최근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GAN이라는 적대적 신경망의 비용 함수를 어, 살펴봄으로써 어, 어떻게 수식을 구현하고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안녕.